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내부적으로는 안보기강 문제가 심각한데 대외적으로는 일본과의 무역 통상 전쟁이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미국의 긴급 SOS를 쳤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다소 심드렁해 보입니다. 자, 금요일이었죠. 금요일날 있었던 한일 간 실무협의 관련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우리가 도대체 얼마나 심각한 문전 박대를 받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이 우리, 왼쪽이 일본인데, 자, 복장이 많이 차이 납니다. 자, 우리 쪽은 넥타이도 메고 정장 차림인데 왼쪽 일본의 과장급 인사들은 모두 넥타이를 매지 않는 와이셔츠 차림, 반소매 차림도 있습니다. 자, 형식이 내용을 규정한다고 어느 정도 일본에서는 우리를 의도적으로 무시한 것 아니냐, 의전적으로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두 번째 모습도 한번 볼까요? 저희가 회담장이라고 만들어 놓은, 회의장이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대로 정리되지 않은 느낌이 들죠. 뒤에는 의자들이 수북히 쌓여있고 관련자들은 마치 창고에서 만남을 가진 것 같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의도적인 홀대라고 충분히 볼 수 있는 두 번째 장면입니다. 세 번째 장면도 마저 보실까요? 자, 화이트보드죠. 저기에 무성의하게 뭔가를 프린트해서 올려놓은 저 내용. 수출 관리에 관한 사무적 설명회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자, 우리는 회의를 하러 갔는데 일본은 한국 쪽에서 뭔가 불만이 있으니 와서 설명을 해보시오. 우리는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한일 간 진짜 이거 대화로 과연 이 문제 풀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되는데요. 김태현 변호사.
예.
뭐 저것도 저건데 6시간 동안 뭐 일본식 용어로 치면 설명회. 우리는 회의를 했는데 하고 나서 완전 다른 얘기를 했어요.
내용이
일본이 한 얘기하고 우리가 한 얘기를 한번 먼저 소개를 해주시죠.
그렇죠. 이제 일본 측에서 각자 발표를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면.
네.
일본 측에서 했던 얘기는 우리나라에서 규제 철회를 요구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네.
말씀드리면. 그리고 WTO 협정 위반 발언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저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항상 지금 우리나라 청와대도 그렇고 정부 사는 얘기가 어찌됐건 간에 이거 규제 철회하는 게 맞다. 그리고 이건 WTO 협정 위반이기 때문에 우리는 제소를 검토하겠다는 게 우리 정부의 현재까지의 입장 아니겠어요? 그럼 당연히 갔으면 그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건데 그 얘기도 안 했다고 지금 일본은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아, 일본이 지금 딴소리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근데 상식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실무 공무원들이 저기까지 가서 철회 요구라든지 WTO 협정 위반 발언을 안 했을 리가 없어요.
그렇죠.
만약 거기 가서 뭐 위안부 문제라든지 뭐 강제징용 피해자의 대법원 판결이라든지 이 얘기들은 민감한 문제니까 안 했을 수 있겠으나 직접적인 지금 문제가 됐던 이 규제 철회라든지 이거 WTO 협정 위반이니까 이것 좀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WTO에 제소할 수밖에 없다.
네.
이런 얘기 안 했을 리가 없거든요. 일본의 반응과는 상관없이. 그런데 일본 측이 저런 당연한 얘기까지도 우리나라가 안 했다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 일본은 이 문제를 여기서 조기 진화할 의지가 없다. 일단 당신들이 온다니까 얘기는 들어보겠는데 우리의 복장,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요. 회의장의 어떤 모습, 자기들의 복장, 그러니까 이런 의전 하나로부터 그 다음에 사후 발표까지 일본의 어떤 이 문제를 조기 진화보다는 조금 더 가져가겠다는 어떤 그런 어떤 의지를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상황인 거죠.
네. 문제는 다음 회의 일정조차 잡지 못했다 이런 얘기인데, 뭐 결렬됐으니까 언제 어떻게 만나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할 시간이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실제 보면 시간이 5시간 반 거의 6시간 가까이 얘기가 나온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우리 측 발표에 의하면 일본 측이 설명한 시간은 30분이고 나머지 시간은 거의 대부분이 우리가 문제점을 하나하나 지목하고 거기에 대해서 항의하고 일본 측의 태도 변화를 촉구했다고 하는 분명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그리고 그 긴 시간이면 이것을 계속 협의를 통해서 풀어나가야 된다. 그리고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우리 측에서는 다음 계속 정례적으로 만나서 문제가 있다면 문제를 바꾸고 그렇게 해서 해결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을 텐데 일본 측의 설명은 그겁니다. 자, 이건 설명회였고 우리는 설명할 걸 다 했기 때문에 이건 협의할 사항이 아니니 다음 만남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일본 측의 입장이었고 결국 다음 일정조차 잡지 못하고 이 만남이 끝나는데 말씀하셨듯이 아마 일본은 이미 모든 결론을 내놓고 그것을 자기들의 시나리오에 따라서 하나하나 풀어나가고 있고 지금 우리를 향해서 아주 도전적인 이런 행동을 보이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일본의 정치적인 이익, 여러 가지 이익에 정말 부합되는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우리 국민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국제사회에서 일본 저 영 좀 안 됐구만 이런 나쁜 인식을 주는 계기가 될 것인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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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도 한 잔 안 줬다.
예.
참 이거 <laughs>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대통령은 G20, G20 정상회의를 갔는데 아베 총리와 만날 기회가 없었고요. 또 과장급 역시 갔는데 저렇게 문전박대 당하고 왔습니다. 이도훈 의원.
네.
자, 국장은 그러면 <laughs> 최소한 국장 정도에서는 또 뭔가 얘기를 끌어나가야 되는데 우리 외교부 아태국장 가서 또 빈손으로 왔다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우리가 요구한 거는 국장 간의 협상을 하자는 거였는데 국장 간 협상을 안 되니까 과장급이 와서 설명을 들어라 해서 한 거니까.
일본이 그렇게 요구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국장은 뭐 만날 기회가 없었고 설사 만난다 하더라도 지금 이 문제가 아태국 국장선에서 풀릴 문제면 뭐 이렇게까지 번지진 않았겠죠.
네.
이 문제는 이제 조금 더 넓게 보고 길게 봐야 되는데 조금 이제 넓게 보면은 기본적으로 1965년에 맺어진 한일 기본 조약 체제가 유지가 되려는 거냐. 지금 일본이 제기하는 거는 그거 지금 한국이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한일 기본 조약이 있고 이제 거기에 4개의 부속 협정이 있습니다. 어업, 그다음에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청구권, 그다음에 재일교포 법적 지위, 그다음에 이제 문화재 이렇게 한데, 청구권 협정에 이제 쭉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제기가 돼 있습니다. 분쟁이 생기면 어떻게 중재를 하고, 어떻게 중재를 하고, 그게 안 되면 그 다음 달을 중재를 하고, 일본은 지금 자기 나름대로는 절차에 따라서 하는 거고, 우리가 거기에 따르지 않는다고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거고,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일본이 우리를 경제적으로 보복하기 위해서 저런 어떤 구실을 갖다 대는 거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럼 또 이런 문제는 왜 나왔냐?
네.
더 크게 더 넓게 보면은, 임진왜란 당시에 한일 간의 국력, 조선과 일본국의 국력 차이가 한 6대1 정도 됩니다. 당시에 인구, 그다음에 뭐 쌀 생산량, 그다음에 무기 이런 걸 생각하면 그렇고요.
네.
한일 합방될 때는 뭐 비교하기가 뭐 어려울 정도였죠. 그러다가 지금 문제 1965년 그 기본조약이 체결될 때 양국 국력 차이가 한 30대 1 정도 됩니다. 그때는 미국의 압력도 있었고, 일본도 중국과 러시아의 공산 세력을 막기 위해서 이제 한국에 지원을 한 거죠. 그런데 작년 GDP로 보면은 일본이 5조 달러, 우리가 1조 5천억 달러, 그러니까 3대 1 정도가 됐거든요.
네.
3대 1이 되면은 굉장히 안보상으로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네.
3대 1이 되면은 전쟁을 해도 누가 이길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거든요. 아마도 일본 집권층에서는 한국이 이 정도 성장했는데 뭔가 관계 재정립이 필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한국을 한번 손을 좀 봐야 되겠다. 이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고, 따라서 이게 지금 옳으냐 그르냐, 국제정치에서는 옳으냐 그르냐 없습니다.
네.
미국이 지금 중국을 강하게 때리고 있죠?
네.
그럼 미국이 옳은 겁니까? 중국이 옳은 겁니까? 그냥 국가 이익이 있을 뿐입니다.
네.
지금 한일 간의 분쟁도 반일 감정, 일본에서는 혐한 감정이라고 하죠. 이런 걸로 해결할 때가 아니라 단순히 이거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이익에 충돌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일본은 싸움을 걸었고 우리 정부는 굉장히 냉정하게 상황을 보고 이 문제에 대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국가 이익은 굉장히 냉철하게 접근해야 된다는 점.
짚어봤는데, 자, 일본은요, 다소 치졸하다 싶을 정도로 우리의 아픈 고리, 약한 고리를 막 긁고 나오는데, 최근엔 살인가스까지 언급하면서 우리를 압박했고, 우리가 마치 대북 안보리 제재의 구멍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분석을 해봤더니 그동안 안보리가 했던 제재 내용을 봤더니 일본이 구멍이다, 이런 내용이 좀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내용입니까?
맞습니다.
네.
지금 일본이 자기들의 대한 수출 규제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신뢰를 들고 나왔어요.
네.
우리 한국 정부가 그동안 국가 간에 약속한 것들을 안 지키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 신뢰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수출 규제를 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것이 좀 궁색하니까 그 다음에 안보 문제 들고 왔거든요. 안보 문제 때문에 결국 우리가 규제하게 됐다. 한국이 북한으로 또는 제3국으로 이런 군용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이 수출 이 규제들을 제대로 안 해왔다.
네.
그런 것들 관리들을.
네.
그런데 말씀해 주신 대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가 2000년대 초부터 최근까지 있었던 모든 이 안보리 결의 위반 사항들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 오히려 일본에서 대북 수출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예. 그렇죠. 김정은 위원장의 벤츠 자동차, 이런 것들.
2008년, 그러면 2008년, 9년 사이에 렉서스 고급 승용차, 그 다음에 뭐 담배, 술, 그 외에 중고 피아노도 있고요.
네. 아,
2010년에는 화장품, 그리고 그 외에 2008년부터 2009년 사이는 노트북, 심지어는 북한이 사용한 그 화성 12형에서 발사대를 사용했던 기중기도 일본이 수출한 거였어요.
그렇죠. 네.
결국 안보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걸 수는 없는 것이고, 우리 청와대 안보실 1차장이 그렇다면 국제기구에서 공식적으로 한번 확인을 받자.
네.
그래서 일본이 말한 게 타당하면 우리가 사과하고, 우리가 잘못이 없다면 일본이 사과하고 즉각 규제를 철회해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일본이 응하지 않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 부분을 한번 조금 짚고 넘어갈 좀 한쪽 측면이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 센터장님이 잘 설명해 주신 대로 지금 보면 뭐 렉서스, 벤츠, 화장품, 일본 술, 뭐 이런 게 다 어디에 필요한 용도죠?
네. 사치품, 네.
예, 김정은이 그 통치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품목들이죠.
김정은 위원장님. 네. 네.
그런 품목들의 상당수가 그 일본 조총련을 통해서 그 일본으로 많이 넘어갔습니다.
북한으로.
죄송합니다. 북한으로.
네.
근데 그동안 일본 당국에서 그거를 조금 묵과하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2010년, 그러니까 북한이 핵실험을 하고 이제 장거리 미사일을 쏴대기 시작한 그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단속을 해요. 그래서 이 아마 그 보고서를 자세히 보면은 이거는 조총련이 그동안 했던 거를 일본 그 당국이 단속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저도 그렇게 들었고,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 일본 정부의 책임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 문제의 본질에 약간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건 우리가 염두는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가 3대 1의 국력의 차이라면 사실은 우리를 좀 도와주는 어떤 국제적인 그런 힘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그 역할을 주로 미국이 많이 해왔는데 어떻게 된 건지 미국이 좀 심드렁한 느낌 드는데 주한 미국 대사도 지금 우리가 나설 때가 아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혹시 해리스 대사가 일본계라 <laughs> 그런 건 아닌가 하는 얘기, 그렇진 않겠죠?
그게 예전에 우리나라에도 이제 한국계 대사분들 왔잖아요. 한국계, 예, 성김 대사, 한국계 대사가 뭐 우리나라다 내정은 당연히 있겠지만 한국의 국익하고 미국의 국익이 충돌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성경 대사, 네.
그건 당연히 미국의 국익으로 가겠죠.
네.
이것도 이 해리스 대사도 일본계라고 하더라도 지금 일본의 이익이 아니라 결국 이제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겠어요?
부인이 또 일본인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국의 중재를 기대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항상 전통적으로 한미일 삼각동맹 얘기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사실 오바마 행정부까지만 해도 한국과 우리나라하고 일본이 뭐 위안부 문제나 이런 거로 좀 충돌이 있을 때 미국에서 이제 중재를 했거든요.
그렇죠. 네.
미국 입장에서 보면 이 중국과 북한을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 미국, 일본 이 삼각축이 튼튼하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런데 뭐 아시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전까지 있었던 다른 미국 대통령들이랑은 외교를 보는 시각이 좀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국제적인 문제에 개입하기다 보면 오히려 미국의 일부에서 좀 고립주의를 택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흐름에서 보면 동북아에 있는 우리나라하고 일본의 어떤 충돌에 대해서는 지금은 좀 방관하는 거죠.
네. 네.
더군다나 이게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지만 아베 총리가 그냥 시작한 게 아니라 엄청난 사전 준비를 했다라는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럼 아베 총리 입장에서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이거 사전 얘기가 없었을까요? 아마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가 굉장히 많이 만나고 이번에 G20 전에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를 만나고 갔는데 일본 와서 아베 총리가 이걸 장기간으로 이 싸움을 준비한 거라면 이미 미국 쪽에 어느 정도 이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묵인 정도는 받고 시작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미국과 일본의 관계에서 트럼프 대통령, 야, 너 아베 절대 하지 마 라고 했을 때 그걸 어기고 아베가 할 수 있을까? 라는 거 생각을 해보면 아마 현재 미국에 조금 방관하는 것들도 이미 일본의 사전 작업을 통한 결과가 아닐까 저는 뭐 그렇게 봅니다.
네. 김태현 변호사의 묵인이라는 의혹 제기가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제 난리가 난 상황이지만 일본은 평소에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1월에 주지사들, 미국 50개 주죠? 주지사들 모임이 있었는데 워싱턴에서 모임을 한 다음에 리셉션을 해준 데가 어디냐면 일본 대사관입니다.
그랬군요. 네.
대부분의 주지사가 다 참석했고 일본은 일본에서 최고의 스시 전문가들, 그 다음에 최고의 사케들 다 갖고 와가지고 거기서 파티할 정도로 현재 권력이 아니라 미래 권력에 대해까지 그렇게 로비를 하는 나라입니다.
전방 외교를 하고 있는 거군요. 네. 네. 자, 다급해진 김현종 국가안보실 2차장이 미국에서 대미 외교를 활발하게 펼쳤는데 어째 조금 신통치 않아 보입니다. 워싱턴 출발 직전에 특파원들과 만나서 한 얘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국무부 발표하고 또 해리스 대사 말씀하고 보면 온도차가 좀 있는 것 같아서요. 때가
참고로 제가 이렇게 그 미국 행정부나 아니면은 그 미 의회나 가서 중재란 표현을 내가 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서울에 있는 외교 채널에 있는 분들이 중재를 어떻게 한다고요?
중재에 적극 나설 때가 아닌가.
중국 나설 때가 아니다라는 표현을 쓴 것 같은데 뭐 표현을 조금 더 잘할 수도 있었겠죠. 좀 그런 표현은 지금 그 타이밍상이나 아니면 그런 표현이 좀 거시기하네요.
외교적이지 않은 표현까지 쓰면서 좀 불편한 속내를 드러냈는데 거시기하다. 현재 우리 상태를 조금 어느 정도는 웅변적으로 표현해 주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드는데 저래서는 안 되겠죠. 뭔가 확실한 우리의 방법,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야 될 때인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이제 노력을 하고 있죠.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나설 때가 아니다, 중재할 때가 아니다라고 이제 동아태 차관보도 얘기를 했고 우리 주한미 대사도 얘기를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땐 트럼프 대통령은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미국의 이익에 반하는 그런 조짐이 나타난다면 아마 즉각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은 일본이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 자기들이 계획한 사안에 따라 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안에 대해서는 냉철하게 국제사회에 우리를 지지하는 여론을 확보하고 동시에 우리 내부적으로 대비할 건 대비하고 다만 주의할 것은 감정적으로 나서는 사람들이 사실 실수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말씀하신 대로 표현도 좀 절제하고 그렇게 나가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김현종 차장이 격에는 안 맞지만 혹시라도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뭔가 우리의 속내를 정확히 전달할 수 있었다면 하는 그런 부질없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우리 속내를 아는지 모르는지 트럼프 대통령은 이 사람에 대한 짝사랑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You don't have a man testing nuclear anymore. You have a man, wait, wait. You have a man that was so happy to see me. That's a good thing, not a bad thing. You have a man that doesn't smile a lot. But when he saw me, he smiled. He was happy.
이도훈 의원, 트럼프 대통령의 뇌구조에는 김정은만 들어있는 걸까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보면은 약간 그 전 세계의 독재자를 조금 그 좋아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반도 정세 관련해서는 이제 그 북한 핵 문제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이 문제는 자기의 그 재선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일단 김정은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일단 내년 재선 때까지는 핵실험이나 미사일 발사나 이런 거를 이제 중단하는 거죠. 모라토리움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것 같고, 실무회담을 2, 3주에 내에 하기로 했는데 그게 이제 6월 30일 판문점 그 회담이죠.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실무회담이 늘 문제였거든요. 지난 그 6.12 싱가포르 회담 직후에도 실무회담을 하기로 했는데 실무회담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았죠. 그러니까 이번 실무회담도 지금 사실 실무회담 대표로 지금 비건 대표가 미국 쪽에서는 결정이 됐지만 지금 북한 쪽 누구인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실무회담이 될지 돼도 어떤 급에서 북한이 나올지 또 얼마나 성실하게 회담에 임할지 어떻게 낙관적으로 보기보다는 지금은 조금 더 냉철하게 보는 게 아마 흐름에 맞을 것 같습니다.
북측 대표는 아마 김명길 전 베트남 대사일 가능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우리 안보 상황 그리고 통상 무역전쟁 상황 짚어봤습니다. 이도훈 의원, 문성묵 센터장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